자, 안녕하십니까. 무동력터보정품안산,부천대리점입니다. 쏘렌토 입고됐고요. 자, 쏘렌토 R이에요. 예, 쏘렌토 R이라고 합니다. 2010년식 쏘렌토 R. 잠시만요. 자, 평균 연비 7.2km 쏘렌토 R. 장착 전 연비, 장착 전 연비. 장착 후에 보겠습니다. 자, 꺼지고 해보겠습니다. 오우, 쭉 밟아보세요. 자, 매연이 이렇게 나옵니다. <laughs> 감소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. 장착 후에 뵐게요. 자, 매연 배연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아까하고 지금 확실히 차이가 나죠? 자, 육안으로도 이렇게 확실히 확연하게 차이 납니다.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게, 좀 많이 줄었습니다. 예, 백 해보세요. 자, 사장님 테스트 운전 나가보시죠, 한번. 이렇게 한번 3층이나 7층 한번 올라갔다 오실래요? 이렇게 해갖고 올라갔다 한번 내려와 보실래요? 예. 알겠습니다. 예, 당겨주시죠. 쭉 밟아보세요. 자, 테스트 운행 나갔습니다. 잠시 해보겠습니다. 자, 오십니다. 오시는데, 한번 운행 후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운행 후기를 한번 들어보고 어떤지 볼게요. 다음 전하고 어때요? 전하고 차이가?
힘.
네.
힘은 좀 좋아졌네.
네, 네.
예.
많이 다시는 않았었어요. 기본만 이렇게 달아드렸는데, 내일 한번 평창인가 어디 가신다고 그래서 한번 테스트 삼아 한번 해보십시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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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해보고.
해보시고, 요 건물 같이 있으니까 한번 저한테 말씀 좀 해주세요.
예. 그래요. 예, 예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예.
예.